나 유진호는 김수정을 아내로 맞이함에 있어 항상 지금처럼 사랑하고 존중하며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한 사람의 남편으로서 책임과 도리를 다할 것을 여기 계신 만인 앞에 엄숙히 맹세합니다.
나 김수정은 유진호를 남편으로 맞이함에 있어 항상 지금처럼 사랑하고 존중하며 서로 도우며 힘이 될 수 있도록 한 사람의 아내로서 책임과 도리를 다할 것을 여기 계신 만인 앞에 엄숙히 맹세합니다.
둘이 아닌 하나로 인생의 끝까지 함께 부부로 살아갈 것을 굳게 서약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팔 일 신랑 유진호,
신부 김수정.
사랑하는 내 친구 수정아, 결혼 진심으로 축하해. 당연히 축사는 너희에게 부탁하고 싶었다는 너의 말에 어떤 축사를 해줘야 할까 고민이 많았어. 우리 어렸을 때부터 항상 생일 때마다 손편지를 써줬잖아. 너희 결혼식에도 우리가 축사를 할 수 있어서 정말 고맙고 기쁜 마음이야. 이렇게 네 결혼식에서 우리가 축사를 하고 웨딩 드레스를 입은 네가 사랑한 사람과 손을 잡고 서 있는 모습을 보니 감회가 새롭고 정말 뭉클한 것 같아. 우리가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변함없이 서로의 곁을 지킬 수 있었던 건 너의 따뜻한 마음 덕분이었어. 아직도 우리들의 소중한 추억을 나눌 수 있는 사이라 수정이 너가 소중하고 감사해.
수정아, 가장 친한 친구가 결혼한다는 건 가장 가까운 친구 자리를 넘겨주는 것이라는 말이 있더라. 이제 그 자리는 진호의 자리가 되겠지만 진호라면 안심하고 넘겨줄 수 있을 것 같아.
진호야, 항상 지금처럼 우리 수정이를 많이 아껴주고 사랑해줘. 우리 수정이가 겉으로는 얼음공주처럼 차가워 보여도 생각보다 걱정도 많고 마음이 여린 애라 수정이의 멋진 남편이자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었으면 좋겠어. 진호가 수정이랑 함께할 미래를 그려가는 모습이 수정이가 평소에 바라보고 달려가던 길이랑 같아 보여서 마음이 놓여. 두 사람이 함께하며 서툰 모습도 있겠지만 항상 서로를 지지해주고 서로의 안식처가 되어주면서 인생의 두 번째 챕터를 시작하길 바랄게. 우리 수정이 잘 부탁해. 수정아, 서로의 사랑이 결실이 된 오늘 누구보다도 아름답고 빛나는 너에게 진심으로 축하한다는 말을 전하고 싶어. 행복하게 잘 살아야 돼. 평소엔 이런 말 잘 못하지만 이 자리를 빌려 꼭 이야기하고 싶어. 수정아, <laughs> 늘 고맙고 사랑해.
성혼 선언문. 신랑 유진호 군과 신부 김수정 양은 많은 분들을 모신 자리에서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팔 일 사회자 유연준.